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젬백스 같이 좀 보도록 할 건데, 오늘 뭐 주가 별 볼일 없었어요. 그냥 40만 주 정도로 우리 뭐 마이너스 1, 2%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양봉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쵸? 근데 오늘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문자로 완전 장문의 글이 진짜 한 이 정도로 왔어요. 근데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래서 걱정되고 저래서 걱정되고 이래서 걱정되고 저래서 걱정됩니다. 뭐 종토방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불안해서 못 살겠어요. 이런 내용으로 이제 문자가 온 거야. 자, 그래서 단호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젬백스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세요. 왜 걱정을 해야 돼 지금? 이미 떨어졌잖아. 그쵸? 이미 다 떨어졌잖아. 자, 유증 철회된 거 까졌고, 삼성제약 힌트 날려줬고, 파트너 하려는 거 유증을 그냥 철회했어? 아니잖아. 얘네가 돈 나올 구멍이 있으니까 철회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유증 철회하면 우리보다 쫄리는 건 누구야? 젬백스 대표예요. 지 개인 담보로 대출까지 받고, 두 번째로 쫄리는 애 누구라고? 은행 애들, 얘한테 돈 빌려준 애들 연장 이제 최근에 해줬잖아요. 그래서 내년 뭐 3월 그리고 내후년 뭐 이렇게까지 빌려줬는데, 걔네들이 이게 진짜 안 되는 거고 망할 거고 유증 철회돼서 이제 막 재무적으로 문제가 생긴 애들한테 연장을 왜 해줘요? 그쵸? 미친 게 아닌 이상. 근데 왜 이제 걱정을 하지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지만, 어쨌든 간에 삼성제약 이제 힌트까지 날려줬고, 우리가 그리고 사실 우려스럽던 결과, 그쵸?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통계적 유의성은 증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희귀의약품입니다. 말 그대로 너무 희귀해서 이 환자가 몇 명 없어. 이 환자 임상하기도 힘들어. 근데 그걸 굳이 모아가지고 다 다른 조건의 사람들이, 그쵸? 몇만 명도 아니고 고작 백 몇십 명으로 통계적 유의성을 이제 증명을 한다? 희귀의약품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희귀의약품 10개 중에 9개는 통계적 유의성 없다고 했잖아. 그쵸? 근데 그럼에도 시장에서는 일단 기대를 했잖아. 통계적 유의성이 나온다고. 그쵸? 그래서 이제 별로 못 올랐어. 그쵸? 그런데다가 유상증자 철회까지 나오다 보니까 얘가 생각보다는 안 떨어지는데 오르지도 않다 보니까 답답한 거야. 그쵸? 근데 이제 와서 아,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하죠? 이 걱정을 왜 해? 다 까졌잖아. 여기서 나빠질 게 더 있어요, 여러분들. 시장에서 가장 기대한 게 이제 통계적 유의성 입증과 유상증자였는데 철회됐고, 그 유의성도 다 까졌어. 그럼에도 버티면 생각을 좀 다르게 해야 돼요. 근데도 왜 버틸까? 세력이 왜 안 나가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뒤집어서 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건 제 영상을 보고 나서도 아 그래, 마음을 다 잡고 있다가 또 다시 종토방에 들어가. 습관적으로 들어갔어. 근데 어때요? 안티들이 굉장히 그럴싸하게, 요즘 안티들은 이제 달라요. 예전에는 이제 정말 뇌피셜 그냥 떨어진다 그냥 무새들이 많았다면은 이래 이래해서 떨어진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때요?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휘둘휘둘하죠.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안티되면 듣지 마세요. 수익 못 보고 배 아파서 알지도 못하는 미개한 것들이 그냥 싸지르는 글에 현혹될 필요가 없다고 한 게, 보통 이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봤으면 이 종목이 안티가 될까요? 안 되죠. 그렇죠? 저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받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방 안 갖고 있어요. 다 팔았잖아. 어제 영상에서도 인증했고 나는 브리핑 다 까고 있잖아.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젬백스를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 나 다 팔았는데 얘 수익 볼 수 있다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고요. 정말 우리 방도 재매수 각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차하면 어때요? 이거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높은 기대 수익률을 가진 종목이 있으면 그걸로 갈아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는 일단 그런 게 있어요. 갈아타는 게 맞는 사람도 있는데 손절이 죽어도 싫어야 하는 분들의 심리가 이해가 가. 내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렇죠? 그런 분들은 기다려서 수익 매도하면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도 안 나갔거든. 대신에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의 평단과 세력들의 평단은 달라요. 지금 물려있는 분들 대부분 6만원, 7만원이잖아. 세력 평단은 4만원, 5만원이에요. 그거 생각은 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물려있는 분들 내가 여기서 사라고 한 적은 없잖아. 이건 대응해야 돼. 혼자 하기 어렵다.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두세요. 아니 이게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문자 보내는 게 힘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내가 불구하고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 그럼 그냥 해주시면 되지. 그래서 그냥 해줬단 말이야. 방에서 이제 문자 안 받고 제가 영상을 초창기에 찍을 때는요. 그냥 이게 유튜브 영상이 있으면은 밑에 막 설명란이 있잖아. 여기에다 링크를 그냥 띄워놨어요. 그냥 누르면 누구나 입장을 할 수 있게끔. 그랬더니 다른 젬백스를 찍는 애들이 들어와서 이 방을 막 신고를 해요. 근데 열댓 명이 다 같이 신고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 방 폭파돼요. 들어왔던 분들도 싹 다 날아가고 내가 그 공들여서 쓴 이 자료가 없어져. 근데 내가 그거를 왜 이걸 열어놓겠어. 한두 번 그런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나를 믿고 입장해주신 분들도 맨날 방 옮겨 다니니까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도 피곤해요. 그리고 내 거 베끼는 것도 짜증이 나고. 그래서 최소한의 인증으로 그래도 휴대폰 번호라도 이제 남기면 그리고 딴짓은 못 하겠지. 확실히 줄었어요. 저 방 폭파된 적 없습니다. 이거 인증하고. 그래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도 어떡해, 나도 이런 상황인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물어보더라고. 왜 휴대폰 번호로 받냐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대신에 정말 양질의 정보를 드리고 있다. 무료로. 그래서 이거 정도는 왜 그런지 말했으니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할 게 뭐냐면은 젬백스는 어제랑 브리핑이 정말 똑같아요. 뭐 오늘 1, 2% 움직였다고 이 회사가 갑자기 바뀌는 것도 없고, 그렇죠? 맨날 맨날 똑같은 무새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어제 젬백스 다음 후속작, 그 이제 기대되시는 분들은 젬백스 플러스 기대, 젬백스 혹은 기회 남겨두라고 했죠. 이 후속작에 대해서 조금만 풀어보려고 해요. 맛보기로. 이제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못 보신 분들은. 그죠? 후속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풀어볼 건데 무슨 매매냐? 뭐 예를 들어서 기술적 매매도 있고요. 모멘텀 매매도 있고요. 일적 매매도 있잖아. 얘는 좀 색달라요. 한 번도 안 해보셨을걸?
전환사채 매매. 근데 이거 전환사채를 우리 모았던 게 뭐예요? 심텍 있고, 그죠? 최근에 단타로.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우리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먹었던 게 벌써 머리 아파지지. 정말 쉬워요. 젬백스예요. 첫 번째 젬백스. 그죠? 근데 제가 전환사채 매매를 왜 좋아하냐면은 너무나도 확실한 일정 매매와 너무나도 확실한 이 안정성이 있어. 왜냐면 사실상 주식을 하면서 우리 시장 망가지면 그냥 떨어지고 아무리 좋은 종목도 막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허다한데 이거는 그냥 세력의 평단가를 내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만 하면 정말 딱 정해진 기간에 딱 원하는 만큼 먹고 나올 수 있다. 자, 이제 전환사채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짧게 설명드릴게요. 사채 있죠? 그쵸? 이 사채 뭡니까? 만기에 돈 빌려줬다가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앞에 전환자가 붙었잖아. 얘는 만기에 원금하고 이자를 받을 수도 있다. 근데 만기가 보통 길어요. 3년에서 5년. 근데 앞에 전환자가 있잖아. 이렇게도 받을 수 있지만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채권을 전환사채라고 해요. 근데 전환을 하면은 뭔가 무슨 뜻이야 라는 이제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젬백스 돈 필요하잖아. 그죠? 우리 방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건데 예를 들어서 젬백스로 예를 드릴게요. 젬백스가 돈 필요한데 은행 갔더니 회사 재무가 그지 같아서 이자가 비싸. 아, 이거 내느니 그냥 유상증자 할까 하다 보니까 유상증자? 아, 개인들 반발 개쩔겠다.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채 발행하면 돼요. 가장 쉬운 돈 조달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사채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젬백스가 A사채 기업한테 가요. 자, A사채 기업. 야, 너 나한테 돈 빌려주면은 우리 내년쯤에 이러쿵 저러쿵 재료 터질 거 있으니까 오를 거야. 그러면은 너는 나 믿고 빌려줬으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약속한 기간에 두 배가 가건 세 배가 가건 지금 우리 주가 싸지? 이 주가에 10% 할인해서 할인료 얹어줘서 바꿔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근데 네가 만약에 그때 당시 주가가 떨어지거나 별 볼 일 없다 생각이 들면 또 그냥 만기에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 한 거예요. 그럼 A사채 입장에서 어때요? 이자 받고 나가거나 주식으로 전환해서 수익을 챙기거나 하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그냥 사채 발행하는 사람이 바보잖아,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냥 사채 일반적인 이율은요, 7%에서 12% 정도 돼요, 보통 기업이. 근데 지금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싸요. 0%도 있고요, 3%도 있어요. 그러니까 5년 기다려서 3% 먹는 바보 같은 세력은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환사채 세력은 보통 뭘 알고 들어온 애들이야. 애초에 주식으로 전환할 마음이 거의 100%인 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전환사채 세력이 전환 안 하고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는 거 한 번 봤어요. 삼부토건. 진짜 한 번 봤어요. 그래서 진짜로 이제 전환사채 세력이 혹시 그냥 원금하고 이자 받을 생각으로 들어오는 거면 어떡해요? 안 올리면 어떡해요? 없어요. 못 봤어요. 보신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뭐 놓친 걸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제가 아는 주식은 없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이 전환사채 세력이랑 이 전환가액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나중에 얘네가 얼마에 자기 주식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이 전환가액 밑으로만 사면 어때요? 얘네보다 낮게 사니까 얘네가 알아서 올려서 팔겠죠. 그죠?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것보단 올라갈 겁니다 라고 이제 뭔가 재료를 말해줬으니까 이 금액이 오케이 하고 얘네가 돈 빌려준 거잖아. 근데 이 전환가액을 맞춰서 지금 얼마 전에 1,000억을 배팅한 애가 있어요. 사실상 사채에 1,000억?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근데 이제 1,000억을 배팅을 했어요. 왜냐면 얘네 이거 이자만 받는다고 생각해봐. 몇 프로야? 이걸 포기하고 주식이 오를 거란 생각에 1,000억을 배팅했다니까? 사야 돼, 안 사야 돼? 사야 돼요. 아, 그럼 내일 사면 되나요? 아니야. 얘는 일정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깔끔하다 했잖아. 이 전환사채 매매의 매력이 뭐냐면요. 이 전환가액. <clears throat> 얘네 세력들의 전환가액이 조정이 돼요. 야, 이거 또 복잡하게 들어가는데 어려워서 포기하지 마세요. 돈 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전환가액이 그냥 띡 정해지는 애도 있는 반면에 우리가 부동산에서도 특약을 걸듯이 이 전환사채 세력들도 특약을 거는 애들이 있어요. 돈을 이제 크게 빌려주는 경우에 어떤 일이 있냐면은, 야, 근데 내가 너한테 돈 빌려줬는데 주식이 너무 초반에 떨어지면은 보는 내가 마음이 안 좋잖아. 그래서 이제 6개월 동안 만약에 이 주식 내가 돈 빌려주고 떨어지잖아? 그러면 좀 더 싸게 해줘. 그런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전환사채 세력한테 돈을 빌려줬다는 이유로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돈을 빌렸다는 이유로. 그죠? 그래서 얘네가 6개월 동안 주식이 떨어지잖아? 야, 그러면은 우리도 이 전환 가액을 조정을 좀 해줘. 달마다 몇 프로씩. 그리고 최저, 정말 낮아져도 이 가격. 이 안에서만 조정하게 해줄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최저 조정가액에 들어가면 뭐야? 더 이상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안 떨어진다는 거야. 이게 바로 refixing이라고 하는데 이 최저 조정가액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 기다리고 있다. 근데 이제 무조건 최저 조정가액 아래로 살 필요 없는 게 세력이랑만 비슷하게 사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지금 당장 세력들이랑 같이 매매를 시작을 하면 되고, 이 refixing 구간이 언제냐면은 12월에서 3월이에요. 나는 이때 들어갈 거야. 그죠? 그래서 그때 젬백스 꼬라지 봐서 삼성제약과 이제 될 거라고 봐요. 이제 제가 어제도 증거를 찾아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게 더 빠를 것 같다? 이거 먹고 다시 먹으면 되지. 그쵸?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후속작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나도 기대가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젬백스 기회 남기세요. 그러면은 제가 진짜 구독자 인증 전용으로, 우리 구독자 인증 전용으로 지금 몰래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거는 문자 주신 분들만 링크를 남겨드려야지만 제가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 나도 이제 맨날 영상을 나를 구독해주고 나한테 문자해 주신 분들께 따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브리핑 방에는 해드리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영상으로 보고 싶은 내용도 있단 말이야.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찍을 수가 있어. 유튜브에 이제 비밀 링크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문자로 쏴드리면 문자 받으신 분들만 볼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런 걸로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때요? 전환사채 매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돈 버는 카드인 만큼 제가 목이 쉬었어요. 너무 열정적으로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마지막 결론, 젬백스 걱정하지 말아라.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좀 걱정을 해야 돼요. 이 와중에. 그죠? 내려가고 있잖아. 왜 쫄아? 나올 거 다 나왔잖아. 이제부터 기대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러하면 왜 세력이 버틸까? 내가 놓친 게 뭘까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삼성제약 카드 있잖아. 이 은행, 하나은행이 특히 미친 게 아니고 지금 뭐 몇백만 원 빌려준 게 아니잖아요. 몇백억 원 빌려줄 이유가 없어요. 역발상을 해봅시다. 안티들이 말하는 여러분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 미개한 것들이 싸지르는 거에 현혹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설사 삼성제약 카드가 나오지 않더라도 젬백스는 빠져나올 수 있어요. 왜? 세력이 들어왔잖아. 세력이 들어온 종목은 여러분들께 정말 빠져나오기가 쉽다 했어요. 왜냐면 지들도 살려고 지들이 알아서 반등을 만들거든. 근데 가장 무서운 종목이 뭐야? 아무리 좋은 종목인데 아무도 관심 없는 종목. 얘 지금 관심도 미쳤잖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대응하고 싶다. 그러면서 후속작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젬백스 플러스 기회 혹은 기대 남겨주세요.